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7장 1절로 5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왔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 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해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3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아멘. 어젯밤 자동차에 있는 온도계를 살펴보니 영하의 날씨를 기록하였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기온이 뚝뚝 떨어지더니 오늘 아침에도 영하가 어김없이 찾아오더군요. 그런데 아직도 우리 아이들은 두꺼운 옷을 안 입고 막 교회로 뛰어오는 모습 속에서 야, 아직 젊은 우리 아이들은 뜨거운 열정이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겨울이 다가올 때에 제가 아주 가리는 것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나 <laughs> 굳이 또 이렇게 챙겨 먹게 되는 것이 과일입니다. 겨울이고 하면은 수분도 좀 공급을 해줘야 되는 것 같고 왠지는 잘 모르지만요. 그 비타민도 왠지 좀 먹어야 될 것 같은 의무감 때문이지 쉽게 접할 수 있는 귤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보면은 귤 조그마한 한 박스는 그 자리에서 남자들은 다 먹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손이 다 노래질 만큼 그냥 먹는 기억이 있는데요. 그렇게 귤을 어느 정도 많이 먹다 보니까 귤을 때때로는 심부름을 통해서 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루는 어머니의 심부름으로 마트에 가서 귤을 한 박스를 사왔는데 그 다음날 그 귤을 몇 개 빼고 다 갖다 버리게 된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귤은 꼭 박스를 열어보고 사야 되는 건데 제가 그런 거 알았겠습니까? 그죠? 눈앞에 있는 제일 좋은 거 그냥 갖고 왔죠. 그러다 보니까 겉에 있는 한 줄은 깨끗했는데 그 밑에 몇몇 개가 썩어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 썩어 있었던 게 고작 집에서 하루 지나니까 다른 귤들에게 다 전염병처럼 옮겨서 결국 그 귤 한 상자를 몇 개 먹지도 못하고 다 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제 귤을 살 때면은 알지도 못하면서 괜히 뒤적거리기도 하고 살펴보게 되는데요. 이처럼 죄의 속성과 귤이 썩어지는 것과 약간 비슷하기도 합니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 있는 죄악도 대다수의 사람들은 죄를 멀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아이러니하게 사람들은 죄가 나쁨을 알고 있고 죄와 멀리하고 싶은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으나 이상하게도 죄가 있는 사람 근처에는 아무리 선한 사람이 가도 물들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선했던 사람도 갑자기 인상이 막 찌푸려지게 되고 좋은 말만 했던 사람 입에서 막 상상 못할 말, 그런 말들이 막 나오게 됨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연희 가족 여러분들, 우리가 이 교회에 나옴으로써 굳이 죄에 넘어졌다고 해서 탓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나왔으므로 우리 한 번 더 이 예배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는 삶이 여러분들과 저의 삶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귤은 비록 썩으면 버리면 되지만 사람이 죄에 빠져 있다고 버리면 되겠습니까? 하물며 우리들도 죄는 멀리하되 그 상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볼 때 그들을 버리고 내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사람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들이 힘써야 됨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시작은 단 한 명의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약속의 땅의 첫 관문인 여리고성을 함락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전리품을 나 여호와 하나님에게 바칠 것을 백성들에게 명령하셨지요. 그러나 정말로 대부분의 사람들, 거의 99.999%의 사람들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전리품을 하나님에게 온전히 드렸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방금 읽었던 것과 같이 아간이라고 불리는 한 사람의 욕심으로 인하여서, 그 실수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진노하시게 됩니다. 마치 맛이 있는 귤이 가득 담긴 좋은 귤 박스에 아주 심하게 부패한 썩은 귤 하나가 딱 들어있어서 상품 가치를 뚝 떨어뜨린 것과 같이 하나님은 아간이라는 사람의 행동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향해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 진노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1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죄에 대한 정죄하심에 대한 특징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자신에게 온전히 바칠 물건으로 백성들을 시험하셨습니다. 이는 분명 앞선 여호수아 6장에서 여리고성의 모든 물건을 온전하게 바치라고 명령하신 그 말씀을 지키는지를 확인하라고 했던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그것을 지키지 않았기에 여호와 하나님은 여기에 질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적이거나 도덕적이시라면 99.999%의 사람들이 모두 순종하였고 단 한 사람만이 죄악을 지었기에 아간 너만 없애면 된다라고 조용히 일을 처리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백성들을 잘했다 잘했다 칭찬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99.999 중에 0.0001인 아간 한 명을 그저 홀로 내버려두지 않고 그저 넘어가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전체의 문제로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본인이 우리들을 향해 말씀하시고 명령하시는 그 일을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가 여호와 하나님의 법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라고 말씀하시는 그것이 죄이며 괜찮다 말씀하시는 것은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을 우리가 해야 될 때가 있을 때에 사람들이 아무리 머리를 맞대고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머리를 싸매봤자 우리들은 그 기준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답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서 옳은 길과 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 중에 특히 민족의 지도자인 여호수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하였고 심지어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라는 것도 1절의 말씀 이후에 바로 등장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화가 나신지도 여호수아조차도 몰랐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백성들은 더 몰랐겠지요. 그래서 그 진노하심으로 인하여서 아이성이라고 하는 별 볼일 없어 보이는 그 성과 전투를 하여서 참패를 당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첫 번째 특징, 죄의 기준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여 듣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또 두 번째 특징은 죄를 정확하게 지명하십니다. 죄인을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이라는 그 선조의 선조, 선조의 선조까지도 명확하게 하시면서 그의 아들 아간이라면서 그 아간이 지은 죄를 이야기합니다. 하물며 어디서 온 굴러온 돌인지도 모르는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계획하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명인 아간이 죄를 지었다. 고로 이스라엘 백성 너희 전체 죄라라고 정확하게 하나님은 짚어서 이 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 기록되어 있듯 야곱을 향해서 하나님은 축복하셨지요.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며 축복하였던 것 같습니다. 반대로, 축복과 반대로 내가 너의 창조주 하나님임을 너는 알고 있지 않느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나 너가 범죄했기에 너는 죄인이다 라고 하나님은 지명하여 그 죄인을 부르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희 가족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매주 듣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외치심 혹은 때로는 분노하심, 진노를 빨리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듣길 바랍니다. 축복의 말씀, 우리들에게 한 주의 힘을 주는 위로의 말씀은 기억하라고 하지 않아도 몸이 기억합니다. 그러나 연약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을 지키지 못하였으며 또 하나님께서 나를 지명하여 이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것 같이 나의 부족함과 죄악된 마음을 지목하여서 이야기하는 것은 들었음에도 모르는 척을 하든지 못 듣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들은 그저 하나님에게 축복만을 받아갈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하나님의 올바른 백성이 되기 위해서 바른 길로 타이르시는 하나님의 질타 또한 감사히 받아들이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우리 스스로가 무시하거나 듣지 못하게 될 때에는 오늘 말씀과 같이 여호수아가 경험했던 것과 같이 우리들의 삶 앞에는 분명 실패와 고통과 같은 삶의 넘어짐 또는 막힘의 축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의 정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함께 읽은 2절 이하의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듣지 못하는 그 이유가 나오게 됩니다. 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라고 아이성을 정탐한 정탐꾼들이 여호수아에게 보고합니다. 이전에 경험하였던 여리고성에 비해서는 아이성은 말 그대로 아이와 같은 보잘것없어 보이는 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도 몇 명 없어 보였다고 합니다. 결국 정탐꾼들 사람 몇 명의 말만을 듣고 여호수아는 3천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아이성을 공격해 나아갑니다. 그리고서는 승리를 원했겠지요. 그러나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36명의 사람들만 죽임을 처절하게 당하고 퇴각하는 쓰디쓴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들도 쉽게 저지르는 잘못 중에 한 유형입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어느 날 비행기 타고 어디를 가는데 날씨가 어쩐지 이상해서 한 30분 동안 난기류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왼쪽에 있던 가족뿐만 아니라 오른쪽 뒤에 있던 교회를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모르는 사람들까지 갑자기 손을 모으더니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 중얼중얼중얼거리기도 하고 그렇게 신실하게 기도하는 거는 또 처음 봤습니다.
이렇습니다. 사람은 왠지 내가 불안하고 생명의 위태로움이 느껴지고 눈앞에 있는 고통 속에서는 절실하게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유감스럽지만 옆에 있는 사람, 뒤에 있는 사람들이 난기류를 만나지 않았으면 기도하지 않고도 그저 잘 도착했을 것입니다. 내가 돈을 주고 산 티켓 때문에 안전하게 도착하였다라고 스스로 생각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들이 생각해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은 굳이 바쁘신 하나님을 괴롭혀서 뭐해, 나 스스로 판단하고 해결하지 뭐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묻지 않고 해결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정말로 중요하고 인생이 걸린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마음의 확신을 가지면서 이상한 논리를 피면서 스스로를 향한 강력한 믿음을 갖고 결정해 나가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허락되지 않은 그 일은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면 감사하겠지만 때로는 그 나의 결정과 나의 판단, 나의 생각으로 내 생각과는 달리 심각한 패배를 경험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심각한 패배는 그저 실수하고 넘어지는 것 정도가 아니라 일생에 있어서 큰 상처가 남을 만한 그런 큰 인생의 굴곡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여호수아를 보시기 바랍니다. 정탐꾼들이 2,000명에서 3,000명 있으면 함락할 것 같다고 보고하자, 그래 2,000명은 조금 부족한 것 같으니까 말대로 3,000명 하자, 넉넉하겠지라고 판단하였던 것입니다. 내 판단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공격하라든지 대기하라는 명령도 묻지도 않고 그저 내가 병사들을 이끌고 전진해 나갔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여리고성을 함락하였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 돌렸던 것처럼 아이성을 함락한 뒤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좋은 욕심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려고 했으니까요. 그러나 여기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전쟁을 시작한 이유를 아간을 통해서 한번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추측해 보았습니다. 왜 여호수아는 묻지도 않고 병사들을 데리고 선봉에 서서 나갔을까요? 그 이유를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지요. 만약 여호수아가 자신들의 군대를 데리고 아이성을 함락하였습니다. 그러면 그 3,000명의 군사들과 아이성에 있는 모든 재물을 어떻게 하였겠습니까? 노나 가졌겠지요. 야, 너는 참 잘 싸웠어. 좀 더 가져. 아니, 넌 조금 그래도 열심히 했다. 이만큼 가져. 나는 더 열심히 했으니까 이만큼 가질게. 나눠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아냐고요? 아간의 잘못을 통해서 한번 유추해 보는 것입니다. 아마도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조금의 욕심은 없었을까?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줬으니까 계속 든든한 백인 하나님은 항상 계시는 분이고 이제는 내 이름 좀 높여도 되지 않을까라는 조금의 욕심이 없었을까라는 것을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한번 상상해 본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제 말이 조금은 들어있지 않았을까 감히 상상해 봅니다. 결국 이러한 어찌 보면 행복할 수도 있는 상상들, 어찌 보면 좋을 것만 같은 이런 상상들은 쉽게 우리들이 저지를 수 있는 죄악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손을 내밀면은 뭔가 이거에 대한 보응으로 헌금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봉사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이 정도는 내가 그냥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의 일에 대한 결과를 내 혼자서 다 가지려는 욕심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런 욕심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 욕심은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하지 않아도 그냥 습관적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아간이 저지른 범죄도 계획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눈앞에 있는 은덩어리가 너무 멋있어 보여서 숨겨다가 집 밑에 숨겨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실수하는 변명으로 쉽게 저지를 수 있는 불법 또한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연희 가족 여러분들, 아주 작은 일에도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기도가 작은 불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작은 책임을 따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작은 하나님의 요구를 나에게 대답하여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불편함 때문에 큰 하나님의 복을 버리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로 내 전부를 가질 것을 예상했다면 하나님의 것으로 나의 일부를 포기해야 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물론 비효율적이지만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아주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는 기쁨이 허락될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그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전쟁과 같은 삶 속에서의 승리는 우리들의 노력과 수고가 아닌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기억해 작은 것에도 간구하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 앞서 여호수아 6장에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첫 열매인 여리고 성에 있는 모든 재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가나안 전쟁의 첫 승리인 여리고성은 모든 전리품을 하나님께 드림과 같이 가장 귀한 첫 열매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을 봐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첫 열매라는 것은 진짜 물질적인 처음 딴 열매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내가 가진 것, 내가 얻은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나이로 따지자면 청년의 때라든지 물질과 삶의 여유가 생긴 중년 등 여러 사람들이 다 해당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첫 열매라는 것은 그와 동시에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있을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첫 열매를 아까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영원토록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첫 열매라는 그 동시에 두 번째, 세 번째 열매를 기대하면서 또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여호수아 8절 후발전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여 주고 있듯이 아간의 죄악을 정죄하고 해결하자 아이성에서 전투를 승리한 뿐만 아니라 그 이후의 모든 전투의 그 재물을 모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허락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희 가족 여러분들, 내가 생각하고 귀하고 아주 좋은 첫 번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미리 준비해 주신 더 큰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죄의 유혹은 소리 없이 찾아옴을 기억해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기독교의 죄는 도덕적이라기보다 윤리적인 이해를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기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매 주일 주일의 말씀 가운데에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좋은 말씀이든 우리를 꾸짖는 말씀이든 가리지 않고요. 기독교의 죄는 이런 도덕과 윤리를 떠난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 우리를 판단하고 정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악된 삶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로운 자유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지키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주변을 함께 살피는 예배자가 되길 바랍니다. 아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죄인이 성경은 등장하지요. 그러나 아간 옆에는 많은 가족들도 있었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하나 그 아간을 말렸다는 사람도 없고 말리라는 사람도 없었다는 것을 성경은 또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 역시 물건이라면, 과일이라면 썩으면 버려야겠지요. 시들면 내다 버려야겠지요. 그러나 공동체라면, 살아있는 생명체라면 아프다고 해서 버리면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상한 갈대라고 꺾어 없어져 버리시고 꺼져가는 등불이라도 훅 꺼버리는 그러한 것은 세상적인 것이지 이 교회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간이 범죄하였을 때 사람들이 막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우리 스스로의 마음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죄악된 마음, 혹여나 넘어질 수 있는 사람들을 붙잡아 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배를 채우고 또 필요한 것이 채워졌다면은 그 이상의 재물을 탐하지 마시고 나보다 배고프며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좀 부끄럽지만 이 말씀을 전하기 바로 직전 사무실로 한 분이 들어와서 조금만 도와달라라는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분이 나가는 뒷모습에서 너무 마음이 아픈 것이에요. 많이 못 도와드렸거든요. 오늘이 추수감사절이라고 겉에 걸어놨으면서도 과일 하나 좀 이렇게 싸드리지 못했던 것이 왠지 마음에 막 쓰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우리는 뭔가 좀 모난 과일이 있으면 골라내고 성한 과일은 앞으로 내놓고 이것이 습관화되었구나라는 것을 저 스스로를 통해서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잘못했다 잘했다가 아닙니다. 앞으로의 우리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조금 나보다 배고픈 사람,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나눌 수 있을 때에 여유가 생깁니다. 그 여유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유 가운데 여유가 없고 욕심이 가득하게 되면은 우리는 더 이상 받을 하나님의 복이 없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면서 항상 내가 누리고 있는 것, 갖고 있는 것에 감사하며 또한 내가 갖고 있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에 대한 죄의 문제를 매주 매일 매 순간마다 간직하시면서 그러면서 내 손을 나에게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내줄 수 있는 사랑이 넘칠 수 있는 우리 연희감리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이 모든 우리들이 진정한 자유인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진정한 축복을 내려주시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주의 삶 역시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나의 배가 불렀을 때에 다른 사람에게 나눌 수 있는 귀한 헌신과 믿음의 삶의 고백이 넘치는 여러분들의 한 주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옵니다. 우리의 부족한 삶 가운데에 언제나 굳건한 반석이 되어 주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밝으신 주님의 빛 가운데에 우리의 죄를 내려놓습니다. 오늘의 말씀 속에서 비록 한 명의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범죄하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아간만을 질타하지 아니하시고 주변에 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범죄하였느니라 라고 정죄하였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우리들 역시 우리가 갖고 있는 작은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감사절기가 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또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기준과 판단과 환경과 상황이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 올바른 것인지를 매 순간마다 점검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라며, 또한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배가 부르고 만족을 느끼고 감사함을 느꼈을 때에 그 많은 것을 쌓기 위해서 손을 안으로 굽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나보다 부족한 사람들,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 그들을 죄악된 곳에서 진정한 자유로운 구원받은 백성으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들의 발걸음과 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절기로 주님께 드렸습니다. 이번 한 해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왔으니 앞으로의 삶과 오늘의 삶 또한 앞으로 남은 모든 삶 동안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의 감사의 기도의 제목이 넘쳐날 수 있는 귀한 연희교회와 가정과 우리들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